다들 어떻게 지내요? 잘 지내고 있죠? 여기는 늘 그렇듯 한적하고 평화로워요. 바람은 선선하게 불고 하늘은 늘 파랗고. 물론 너무 평화로워서 가끔은 <laughs> 지루하게 느껴질 때도 있지만요. <laughs> 요즘 여러분이 남겨준 댓글을 읽는 게 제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답장을 해보려고 해요. 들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요. <laughs> 벌써 이 년이나 됐네. 너 없다는 게 아직도 실감이 안 나. <laughs> 나도 그래. 나조차도 가끔은 내가 그곳에 없다는 사실을 잊어버려요. <laughs> 그치만, 아, 이런 말들을 보고 나면 내가 지금은 여기 있구나. 실감이 나요. 오늘 너 생각나서 예전 사진 봤어. 진짜 많이 웃었더라, 너. <laughs> 저 많이 웃었죠, 그때. 물론 그 웃음 뒤에 고민도 있었고 걱정도 있었지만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제가 지나온 모든 시간들이 다 예뻐요. 음. 생일 축하해. 우리 다 같이 너 단골집 가서 밥 먹었어. 너가 좋아하던 선지 왕창 넣어서. <laughs> 그 집 진짜 찐인데. <laughs> 고마워요. 이렇게 작은 거 하나까지 기억해 주어서, 추억해 주어서. 여러분들 덕분에 아직도 저는 잊혀지지 않고 있네요. 가끔은 그 덕분에 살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저 잘 지내고 있어요. 뭐 시간이 흐르는 것 같진 않지만 마음만은 조용히 자랍니다. 댓글들 다 보고 있어요. 들릴진 모르겠지만 제 마음이 가닿기를. 저 계속 볼게요. 여기서.